요즘 모험하는 게 조금 지치네. 쉬지 않고 여행을 해서 그런 걸까? 가끔은 앉아서 책 읽으며 휴식하는 것도 기분 전환하는 방법이래. 마침 별로 안 바쁘니까 페보니우스 기사단 도서관에 가서 재밌고 읽기 쉬운 책이 있는지 살펴보자.
해야 할 일이 아직 많아.
응, 알겠어. 하지만 물고기는 금방 폭파시킨 게 제일 싱싱한데 불에 구우면 바삭바삭하고 맛있어.
클레, 걱정 마. 진이 미리 당부했어. 디어 헌터에 주문해뒀으니까 주방장이 호수에서 갓 잡은 싱싱한 물고기를 요리해줄 거야. 클레가 가장 좋아하는 조미료와 소스를 뿌리고 내가 준비한 특제 디저트까지 곁들이면 분명 폭파한 물고기처럼 맛있겠지?
응, 리사 이모, 리사 언니 말 들을게. 클레는 성 안에서 도도코 쾅쾅 모험기만 할 거야. 물고기 폭파도 안 하고 알베도 오빠의 친구들한테도 폐 끼치지 않을 거고. 그럼 이제 명예기사 언니랑 페이몬을 찾으러 갈게.
<laughs> 우리는 왜 찾은 거야?
명예기사 언니, 페이몬! 방금 두 사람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바로 나타났네. 클레의 소식을 전해주는 마법이라도 있는 거야?
어머, 귀염둥이와 페이몬. 마침 잘 왔어. 편지 쓸 수고를 덜었네.
심심해서 도서관에 책 좀 읽으러 왔는데 방금 말한 도도코 쾅쾅 모험기가 뭐야? 평범한 책보다 훨씬 재밌을 것 같아.
리사 언니가 새로 만들어준 게임이야. 이름은 나랑 언니가 같이 지었어. 단번에 기억하다니. 페이몬 완전 똑똑해.
리사가 게임도 만들 줄 알았구나. 난 리사가 박학다식한 게 책을 많이 봐서 그런 줄 알았는데.
<laughs> 학생 때 종종 했던 대굴대굴 펑펑 버섯이라는 게임을 수정했을 뿐이라 그다지 어렵진 않았어. 클레가 이 비상시기를 즐겁게 보낼 수만 있다면 게임쯤은 몇 개라도 더 만들어낼 수 있지.
참, 그러고 보니 방금 알베도 친구 얘기도 나오던데 요새 몬드에 무슨 일 있는 거야?
아주 심각한 건 아니지만 신중하게 처리해야 하는 일이야. 최근 시드르 호수에 수메르 어류가 나타났거든. 무분별한 번식을 방치하면 몬드의 수역 생태를 위협할 수도 있어. 몰래 나가서 놀다가 처음 보는 물고기를 발견한 클레가 몇 마리 잡아와서 케이한테 물어본 게 천만 다행이었지. 클레가 아니었다면 호수에 살던 원주민들이 다 구석으로 쫓겨났을지도 몰라. 수생생물군의 변화가 생겨서 시드르 호수의 수질, 더 나아가서 조류업 전체에 영향을 끼친다면 몬드 경제와 직결되는 심각한 문제가 될 거야.
아! 클레가 큰 공을 세웠다고! 진단장님도 클레를 칭찬해줬어!
그런 일이 있었다니 큰일 날 뻔했네.
현재 수사대에서 대원들을 파견해 시드르 호수를 조사하고 침입한 어류의 둥지를 찾고 있어. 그동안 침입자를 놀라게 하면 안 되니까 클레는 보물을 갖고 여기저기 놀러 다닐 수 없게 된 셈이지. 수사대에서 사용하는 기계는 아주 민감해. 호수에서 어느 정도 떨어진 곳에서 일어나는 폭발에도 영향을 받지. 진은 몬드성에만 있으면 클레가 분명 심심할 거라고 했어. 그런데 알베도는 유격대의 실험용 장비를 개량하느라 바쁘고 케이아도 마침 출장 중이라 클레를 보살피는 일은 내가 맡게 된 거야.
이제 안 심심해. 리사 언니가 만든 도도코 쾅쾅 모험기 엄청 기대돼. 명예기사 언니랑 페이몬이랑 같이 하고 싶어.
도도코 쾅쾅 모험기 게임 테이블은 화원 쪽에 있어. 디어 헌터에서 주문한 요리도 그쪽으로 배달될 거야.
꽃향기와 바람 속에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클레랑도 놀 수 있는 모처럼의 기회니까 마음껏 즐겨.
응? 그렇다는 건 리사는 같이 안 가는 거야?
게임 제작자가 참여하면 반칙이지. 너희의 즐거움을 방해하게 될 거야. 그리고 도서관 사서는 근무지에서 맡은 바 소임을 다해야지.
그냥 나가기 싫어서 핑계대는 것 같은데.
아무 걱정 말고 클레랑 같이 재밌게 놀다 오렴.
알겠어. 그럼 나중에 봐, 리사.
여기야, 명예기사 언니. 이게 바로 도도코 쾅쾅 모험기 게임 테이블이야.
응, 분위기 좋은데? 재밌게 게임할 수 있을 것 같아. 리사가 장소 선택을 참 잘했네. 그럼 기본적인 규칙 설명은 클레한테 부탁할게.
<laughs> 그럼 시작할게. 명예기사 언니, 파이몬! 같이 도도코 쾅쾅 모험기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재밌었어. 클레랑 놀아줘서 고마워. 좋아. 바쁜 일 있으면 먼저 가봐도 돼. 어차피 시간은 많으니까 낮엔 클레가 여기서 기다릴게. 명예기사 언니, 파이몬! 아, 맞아. 너무 늦게까지 놀면 안 돼. 클레는 착하니까 일찍 가서 잘 거야. 돌아가는 길은 클레가 알아? 헤이, 내일 아침에 보자.
히히! 도도코가 나쁜 뾰족 물고기 병사들을 물리쳤어! 대왕 뾰족 물고기도 도도코의 상대가 안 된다고! 도도코, 통통 폭탄, 그리고 쾅쾅 불꽃은 세상에서 제일 강한 조합이야!
이 게임을 할 때마다 시드로 호수 사건이 생각나네. 리사는 그 사건을 게임 테마로 각색한 걸까? 그나저나 외래종 물고기를 못 찾으면 클레한테 수상해 보이는 암초를 전부 터트려버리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정 안 되면 우리한테 폭탄을 줘도 되잖아. 그럼 해결될 텐데.
표정을 보니 재밌게 즐기고 있나 보네.
아, 리사 언니다!
리사, 드디어 왔구나. 네가 만든 도도코 쾅쾅 모험기 정말 재밌었어. 클레랑 엄청 즐겁게 놀았다고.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이 작품의 후속작도 고안해봐야 하나?
좋아, 콜레는 도도코가 다른 곳에 가서 모험하는 이야기도 보고 싶어. 아, 아니지. 게임 만드는데 엄청 오래 걸렸으니까 언니가 힘들어할 거야. 리사 언니를 힘들게 하면 안 돼.
<laughs> 클레가 이렇게 걱정해주다니 기분 좋은데? 얌전히 몬드성 안에서 게임한다고 약속해주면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 보람이 있지. 물론 클레가 자유롭게 모험하는 걸 제일 좋아한다는 건 언니도 알아. 클레한테 이 게임은 그저 조금 색다른 놀이에 불과할 거야. 그래서 좋은 소식을 가져왔어. 귀염둥이들한테 줄 선물도 있고.
선물! 클레도 명예기사 언니랑 페이몬한테 줄 선물이 있어!
선물은 맨 마지막에. 일단 좋은 소식부터 알려줄게. 맞아. 수사대의 두 기사가 외래종 물고기의 둥지를 찾아 제거했어. 외래종 물고기가 나타난 이유 역시 기사단에서 조사가 끝났고, 이번 사건은 한 상인이 무심결에 한 행동에서 비롯됐어. 나쁜 뜻으로 그런 게 아니라 기사단은 약간의 훈계와 벌금 정도로 끝냈지.
와, 심각한 문제로 이어지지 않아서 다행이야. 근데 그 상인도 참 너무하네.
그럼 이제 선물을 공개할 시간이야. 클레가 먼저 말해도 돼?
물론이지. 나도 궁금해지는걸. 요즘 클레는 잔소리를 하지 않아도 매일 일찍 집에 들어갔거든.
밤에 집에서 알베도 오빠의 그림 책자를 보고 배우면서 이걸 만들었어. 짜잔!
이건 통통폭탄을 던지려고 하는 도도코!
응! 도도코 쾅쾅 모험기의 게임 말을 보고 이 도도코 인형을 만들어봤어. 이 도도코 인형은 통통폭탄을 진짜로 던지진 못하지만 이 인형을 볼 때마다 명예기사 언니랑 페이몬은 클레랑 재밌게 놀던 기억을 떠올리고 고민과 심심함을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을 거야.
도도코 인형이라니 정말 깜짝 서프라이즈네. 이제 언제든지 클레와 도도코를 볼 수 있겠어.
<laughs> 명예기사 언니랑 페이몬이 좋아해줘서 클레의 노력도 대성공! 리사 언니 선물은 뭐야? 클레도 궁금해.
<laughs> 클레의 정성에 비하면 내 선물은 좀 보수적인데? 도도코 쾅쾅 모험기의 이야기 책이야.
모험 이야기!
우와, 책으로 만들었구나.
몬드로 돌아온 귀염둥이들은 클레와 함께 도도코의 모험에 합류했어요. 그들은 힘을 합쳐서 나쁜 뾰족 물고기 병사를 물리치고 즐거운 티타임을 가졌답니다. 이게 도도코 쾅쾅 모험기의 가장 완벽한 결말이야.
설마 게임을 설계할 때부터 이야기를 미리 생각해둔 거야?
아니, 이 이야기는 귀염둥이와 페이몬, 그리고 클레가 함께 완성한 거야. 이야기를 정하는 주인공은 다름 아닌 너희들이지. 내가 특별히 사포 하나가 들어갈 자리를 남겨뒀어. 이렇게 하는 게 어때? 모처럼 한가할 때 만났으니 귀염둥이들끼리 사진 한 장 찍는 거야.
좋아. 친구도 만나고 재미있는 게임도 하고 기념할 만한 순간이야.
그럼 얼른 찍자. 명예기사 언니랑 페이몬 이쪽이야. 부탁할게, 리사 언니. 오늘도 즐거운 하루야. 하나, 둘, 셋, 도도코! 그럼 얼른 찍자. 명예기사 오빠랑 페이몬 이쪽이야. 부탁할게, 리사 언니. 오늘도 즐거운 하루야. 하나, 둘, 셋, 도도코!
얼른 찍자. 너네 기사 언니랑 페이몬 이쪽이야. 부탁할게, 리사 언니. 오늘도 즐거운 하루야. 하나, 둘, 셋, 도덕도!